얼마 전에 그 상담이 와서 이제 상담을 해줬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기가 약하니까 그 대인관계를 잘 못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대인관계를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 그거를 이제 잘 몰라요. 그래서 지금 이제 회사에 있는데 회사에서도 왕따 아닌 왕따 비슷하게 그렇게 지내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인관계를 좀 이렇게 원만하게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그 대인관계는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항상 웃으면서 이런 말이 있어요. 모르는 사람은 예로서 대하고 아는 사람은 친절로 대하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행동을 해라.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예를 들어 자기 뭐 부서라든가 뭐 타 부서 직원이라든가 이런 사람을 만날 땐 예절로서 대하는 거예요. 예절의 기본이 인사 아니에요, 인사. 근데 그런 걸 이제 잘 모르니까 뭐 인사 뭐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그냥 생뚱맞게 그냥 있으면 대인관계가 어렵죠. 그래서 일단은 모르는 사람을 보더라도 뭐 직원이다 어쨌다 그러면 그냥 인사를 잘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인사만 잘해도 50% 먹고 들어가는 거니까 모르는 사람은 항상 예의를 지키는 거죠. 그리고 친한 사람들, 아는 사람들은 친절로 대하는 거죠. 친절. 자기가 솔선수범해서 배려하고 행동하고 그 상대가 이렇게 뭘 원하는가 봐서 친절하게끔 해주고, 그러면 지금은 다들 서먹서먹 할지도 모르는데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서먹서먹 했던 것들이 다 자동으로 그게 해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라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웃으면서, 그래서 뭐 모르는 사람한테 웃으면서 인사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인사만 간단하게 하면 되고, 아는 사람일 경우에는 웃으면서 인사를 해야지 되는 거예요. 그게 친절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인사라도 그냥 모르는 사람인데 웃으면서 그냥 칠레팔레 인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예로서 대하는 거고 아는 사람은 친절로서 대하는 거예요. 특히 동료, 특히 가족은 친절하게 대하는 거죠. 그게 회사에서는 뭐 예로서 지내고 친절로서 지내는데 뭐 집에 와서는 또 생뚱맞게 있는다든지 이러면 안 돼요. 이게 예와 친절은 밥 먹듯이 숨 쉬듯이 항상 어느 곳에든지 사람이면 그런 것을 행해야지 돼요. 그래야지 그게 인간이 살아가는 도라는 거죠. 그게 음양의 기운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 예를 대하고 친절로 대하다 보면 기가 충만해져요. 기운이 세진다고요. 그래서 기운이 빵빵해지게 되면 무엇을 해도 내가 주눅이 들던 그런 일들이라도 그런 거를 만나게 되면 예전에는 어렵고 힘들지만 그거 기가 빵빵해지고 기운이 세지게 되면 그런 것 일 처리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닌 것이 돼요. 항상 사람은 그 사람 속에서 떠나서 살 수는 없어요. 떠나서 살 수는 없기 때문에 항상 예로서 대하고 친절로서 대하다 보면 그냥 서로서로 동기감응이 돼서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모이게 돼요. 그래서 뚱하게 있는 것보다는 항상 예와 친절로서 배려하는 마음으로 지내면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생기고 그런 상황과 사건들이 만들어져서 내 기운이 더 좋아지고 기운이 좋아지다 보면 좋은 일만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항상 예와 도를 잃지 말고 친절하게 상냥하게 대한다면 그것이 다시 나한테 모든 기운들이고 상황이 되돌아온다는 거, 그걸 명심하셔야지. 내가 화를 내면 나한테 화가 돌아오는 거고, 내가 친절하게 되면 나한테 친절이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음양의 조화고 소통이에요. 그런 것들을 항상 명심하시길 바랍니다.